제주항공 참사로 국가추모기간이 선포된 가운데 가수들의 콘서트 개최 여부를 둘러싸고 찬반 논란이 이어지고 있다. 일부 가수들은 콘서트를 강행하며 희생자를 추모하는 시간을 가졌고 다른 가수들은 일정을 취소하거나 연기하며 애도의 뜻을 표했다. 임영웅은 지난달 27일부터 29일까지 그리고 오는 1월 2일부터 4일까지 총 6회에 걸쳐 서울 구로구 고척 스카이돔에서 임영웅 리사이틀을 진행 중이다. 그는 지난달 29일 공연에서 깊은 슬픔을 느끼며 희생자들과 유가족분들께 진심으로 애도한다며 무대에 오른 소감을 밝혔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이번 공연이 위로와 희망의 순간이 되길 바란다며 애도의 뜻을 담아 공연을 준비했다고 전했다. 고척 스카이돔에서 콘서트를 개최하는 데는 수억 원이 소요된다. 사용료 3억 원을 비롯해 전기료, 음향설비, 전광판 운영비 등이 추가로 발생하며 티켓 매출의 8%를 수수료로 납부해야 한다. 티켓 가격을 평균 13만 원으로 계산하면 1회당 약 1억 4,500만 원의 수수료가 발생한다. 따라서 콘서트 취소 시 환불 비용, 대관비, 스태프 및 장비 비용 등으로 인한 손실이 수억 원에 달한다. 임영웅의 한 팬은 콘서트를 취소하면 가수는 개념 연예인이라는 평가를 받을지 모르지만 관련 업계 종사자들에게는 심각한 경제적 타격을 줄 수 있다고 말했다. 임영웅 외에도 성시경은 지난달 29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에서 예정된 콘서트를 강행하며 제주항공 참사 희생자들을 위한 묵념의 시간을 가졌다. 그는 무거운 마음으로 왔지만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며 추모의 뜻을 밝혔다. 반면 조용필, 김장훈, 이승환 등은 콘서트를 취소하거나 연기하며 국가추모기간에 동참했다. 이승환은 자신의 SNS에 참사 희생자들의 명복을 빈다며 1월 4일 천안 콘서트 취소를 결정했다고 밝혔다. 콘서트를 강행하거나 취소하는 가수들 모두 각자의 사정과 이유를 고려한 결정을 내렸다. 문화계에서는 과도한 비난은 가수와 팬, 그리고 업계에 상처만 남길 뿐이라며 상호 존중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이번 논란은 국가적 애도와 예술 활동 간의 균형을 어떻게 맞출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던지며 앞으로 유사한 상황에서의 기준 마련이 필요함을 시사하고 있다.